흥이 좋아라 막걸리 한 잔에 풍류를 담아 저 종합의 술인 김동욱입니다. 아, 아, 우리가 저, 저 세상사 참 그 살아가면서 참 일장춘몽, 어, 하룻밤의 꿈, 어, 너도 빈손 나도 빈손, 아, 공수래 공수거, 어, 빈몸으로 왔다가 빈몸으로 가는 세상, 참 덧없는 세상입니다. 예, 우리가 저, 어, 참 물질 맞는 지, 예, 저, 어, 시대에 살지만은 우리가 참 욕심을, 아, 뭐든지 욕심에서, 예, 비롯된 겁니다. 예, 예, 우리가 욕심을 조금, 예, 버리고, 어, 살다 보면은 뭐 좋은 일이, 예, 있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오늘은 저 내가 또 이제 또 저, 아, 물론 또 막걸리 한 잔에 풍류를 담아 오늘 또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예. 아, 내삼아 미쳐보겠습니다. 예, 갑시다. 사랑바람 불어온다 하늘 하늘 두리둥실 꽃구름 타고 오늘만 같아라 세상살이가 웃음이 절로 나오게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사랑에 웃기도 하지. 아, 불을 밝혀라 내님 오시는 길에 정상을 가슴에 두고 사랑바람 따라가야지.
사랑바람 불어온다 하늘 하늘 두리둥실 꽃구름 타고 오늘만 같아 세상살이가 웃음이 돌아오게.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에 울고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. 아, 불을 밝혀라 내 모시는 길에 정사를 가슴에 두고 사랑바람 따라가야지. 대단히 감사합니다.